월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383장을 부르시겠습니다. 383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줄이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66쪽 에스더 8장 1절입니다. 구약성경 756쪽 에스더 8장 1절입니다. 1절부터 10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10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그날 아하수에로 왕이 유다인의 대적 하만의 집을 왕후 에스더에게 주니라. 에스더가 모르드개는 자기에게 어떻게 관계됨을 왕께 아뢰었으므로 모르드개가 왕 앞에 나오니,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울며 구하니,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철하소서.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와 유다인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하만이 유다인을 살해하려 함으로 나무에 매달렸고 내가 그 집을 에스더에게 주었으니 그때 시안월 곧 3월 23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고 모르드개가 시키는 대로 조서를 써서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127지방 유다인과 대신과 지방관과 관원에게 전할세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와 유다인의 문자와 언어로 쓰되 왕의 명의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을 치고 그 조서를 역졸들에게 붙여 전하게 하니 그들은 왕궁에서 길러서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는 자들이라. 아멘. 기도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며 저희들을 제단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거룩한 주의 날을 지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서 한 주가 이루어짐을, 주님의 섭리가 이루어짐을 고백하는 시간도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한 주가 주님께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성취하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에스더서를 통해서 등장되는 영적 전쟁의 모습을 기억하여 주시사 끝까지 우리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에스더 7장으로 인해서 7장까지 사실상은 7장이 제일 꼭대기입니다. 모르드개가 매달릴 장대에 하만이 매달리는 그 모습, 그래서 모든 것이 어떻게 보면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의 일들을 8장, 9장에서 나누게 됩니다.
먼저요, 이 하만과 모르드개의 싸움이었잖아요. 이것은 한 개인의 싸움이 아닙니다. 그냥 하만이라는 한 사람, 모르드개라는 한 사람이 서로 이렇게 부딪힌 게 아니라 이것은 영적 전쟁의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영적 전쟁이라 그러니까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무슨 큰 어떠한 이 뭐라 그럴까요? 스펙타클하고 뭔가 좀 세상으로 말하는 무기가 오고 가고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영적 전쟁은 사실상 내면의 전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스의 종손으로 불리어지는 모르드개가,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는 사실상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몰락한 왕가의 이 사람이었잖아요. 그것과 아말렉 아각 왕의 후손인 하만의 이 만남, 영적인 전혀 다른 만남이었는데 모르드개의 완벽한 역전승으로 승리하게 됨을 봅니다. 이건 큰 틀로 보면요, 출애굽기에 등장하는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싸움, 그 다음에 사울 대 아각의 싸움, 그리고 모르드개와 하만의 모습에서 이루어지는 영적인 전쟁에서 결국은 누가 승리하는 모습을 봅니까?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주님 믿는 것도 그냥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여기까지 오는 것도 그냥 내 뜻으로 되는 것 같지 않습니다. 무수한 반대 세력이 있고 무수한 전쟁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때마다 여러분들 악한 자를 이기고 주의 성령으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이제 하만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뭐는 남았죠? 아수르 왕이 이 백성들에게 관리들을 통해서 전한 조서, 쉽게 말하면 명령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 명령은 무엇입니까? 유다인들을 다 죽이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이 명령이 이루어지기 전에 빨리 반대 명령을 이 아수르 왕이 만들어야 됩니다. 만들지 않으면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몰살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에스더가 이제 아수르 왕 앞에 나가서 자신들의 종족을 살려달라고 하는 말을 하고, 아수르 왕이 친서를 급박하게 보내서 이 일을 멈추는 이야기들이 8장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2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왕이 하만에게서 거둔 반지를 빼어 누구에게 준지라? 모르드개에게 준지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하만의 집을 관리하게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위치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하만은 반역자로서 죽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재산은 몰수되었고 왕은 그 재산을 누구에게 나눠줬습니까? 에스더에게 나누어줬죠. 하만의 집과 하만의 물건과 동산이 에스더에게 넘겨지게 되었습니다. 그것만이 아니라 하만에게로부터 거둔 반지가 모르드개에게 가게 되었고 모르드개가 하만의 집을 주관하게 되는 이런 아이러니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하만의 집의 모든 일들을 관리자가 모르드개가 되었다는 겁니다. 원래 이 모든 물질은 하만의 것이었습니다. 하만의 관리하에 있던 것입니다. 그러나 잘 보십시오. 악인의 재물이었기에 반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자신이 그것을 다 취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리어 모르드개가 그 집의 물건을 관리하는 이 역전의 모습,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게 됩니다. 잠언 13장 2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며 그 은은 무리한 자가 무죄한 자가 나눠 갖게 된다. 생각해 보십시오. 죄인의 재물은요, 의인을 위해 쌓인대요. 그리고 그 은은 무죄한 자가 나눠 갖는다라는 이 말씀, 오늘 그대로 적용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땅 위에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를 알게 됩니다. 재물을 쌓아도 쌓는 자가 있는데 이걸 누가 취하는지 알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취하는 자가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 알지 못한다고 전도서는 말합니다. 만일 하만이요, 그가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도 미워한 모르드개가 하만이 일평생 수고한 모든 물질들을 관리할 줄 알았다면은 아마 많이 쌓아놓지 않았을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오늘 그것을 관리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하만은 그의 재산을 쉽게 말씀드리면 보잘것없게 그냥 대충 살았을 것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만이 세운 물질은 불의한 재물이었습니다.
온전치 않은 제물이었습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만 위한 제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관심은 무슨 제물에 가 있어야 됩니까? 영원한 천국에 갈 수 있는 보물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영적 믿음의 부여를 위해서 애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늘 본문에서 에스더에게 보여지는 믿음의 열정입니다. 지금 하만의 죽음으로 끝난 것 같은데 아직도 뭐는 남았습니까? 악인의 흔적은 남아있다는 겁니다. 즉 하만의 말만 믿고 아하수에로 왕이 공포를 해버렸잖아요. 법령을 제정했습니다. 유대인들을 다 몰살하라. 이 법령은 아직 유효합니다. 언젠가는 이스라엘 민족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에스더는 다시 왕 앞에 갑니다. 3절 보시기 바랍니다. 에스더가 다시 왕 앞에서 말씀하며 왕의 발 아래 엎드려 아각 사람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 한 악한 꾀를 제거하기를 어떻게 합니까? 울며 구하니. 이렇게 지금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면서 했던 그 일들을 다시 하고 있습니다. 아하수에로 왕 앞에서 우리 민족의 목숨이 당신의 손 안에 달려 있다고 말하면서 왕이 내린 법령의 효력을 정지시키는 또 다른 법령을 공포해달라고 지금 간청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왕이 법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를 공포를 했습니다. 이것을 취소시킨다? 이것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한 번 발표된 왕의 명령을 취소한다는 것은 다시 말한다면 왕의 권위가 사라지는 겁니다. 왕의 이 권세를 가지고서 법령을 제정했는데 그것을 또 없앤다? 이건 왕의 행정력이 지금 무너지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에 왕권의 치명적인 오점을 만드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에스더는 말합니다. 울며 가서 구합니다. 왕이여, 당신께서 이 민족을 살려야 됩니다. 이 민족을 우리 민족들을 살려야 됩니다. 5절 한번 보기 바랍니다.
이르되 왕이 만일 즐거워하시며 내가 왕의 목전에 은혜를 입었고 또 왕이 이 일을 좋게 여기시며 나를 좋게 보실진대 조서를 내리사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이 왕의 각 지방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려고 꾀하고 쓴 조서를 뭐 해달라고요? 철회하소서. 내가 어찌 내 민족이 화당함을 참아보며 내 친척의 멸망함을 참아보리까 하니. 간청하고 있습니다. 왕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 간청에 지금 아하수에로 왕이 새로운 법령을 공포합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지휘를 해서 이 새로운 법령을 각 도에 발표하게 됩니다. 오늘 에스더는 일촉즉발에 있는 자신의 민족을 위해서 울며 아하수에로 왕 앞에 가서 이 법령 제정을 폐기하고 또 다른 법령 제정을 위해서 오늘 간청하며 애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 이 에스더의 눈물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에스더의 간청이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기도도 마찬가지죠. 왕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는 것이죠. 우리 주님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는 기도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에스더는 왜 이렇게 힘든 일을 자청합니까? 아하수에로 왕이 또다시 마음이 또 바뀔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일을 하고 있습니까? 동족에 대한 뜨거운 사랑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사랑의 눈물이 그 안에 있었기에 오늘 동족을 위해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오늘 기도하면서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믿음의 조상들은 척박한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새벽 제단에 나와서 나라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민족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눈물들이 쌓이고 쌓여서 오늘 교회가 이만큼 성장하고 나라가 이만큼 부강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기도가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불일 듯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로 생각해 볼 것은 지금 왕이 새로운 법령을 공포합니다. 여러분들, 처음에 내린 왕의 조서는 사실상 인간의 오판입니다. 인간의 잘못된 결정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인간의 판단에는 다 오류가 있습니다. 인간의 판단에는 실수가 있습니다. 모순도 있습니다. 잘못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일까요? 인간은 늘 불완전하고 모순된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인간이 만들어온 그 어떤 것도 어떤 법령도 어떤 조항들도 다 불완전합니다. 여러분들 헌법이요, 다 불완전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불완전하다라고 전도서 저자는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는 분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은 절대로 달라지지 않습니다. 오늘 에스더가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 아닙니까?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무슨 왕의 잔치만이 나오고 뭐 이렇게 세상적인 이야기만 나오는 것 같지만 잘 보십시오. 유대인들을 살리는 위대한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누구에게 인생을 맡길 것입니까? 실수도 하고 모순도 있는 이 세상에 여러분의 인생을 맡길 것입니까? 아니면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의 손에, 우리 주님의 손에 여러분의 인생을 맡길 것입니까? 우리 주님의 섭리는 변화됨이 없습니다. 수정될 수가 없습니다. 뜻하신 바를 그대로 이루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세상에 여러분 인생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늘 그 자리에 계시고 늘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우리 주님의 손에 인생을 맡기고 여러분의 가정을 맡겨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에도 이제 하만이 죽고 난 이후에 또 다른 조서를 내리는, 명령을 내리는 이야기들을 저희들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에스더가 다시 한번 죽으면 죽으리다라고 말하며 아하수에로 앞에서 유다인의 몰살 계획을 취소하는 법령을 제정해 달라고 하는 이 간청의 모습 깨닫기를 원합니다. 동족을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자 원하는 이 에스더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눈물의 기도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민족을 살리고자 하는 간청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간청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실수하지 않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은 모순이 있습니다. 세상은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불완전한 분이 아니라 완전하시고 늘 제자리에 계시고 늘 능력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분인 줄 믿사오니 우리의 인생을 그 주님 앞에 맡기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여정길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며 살아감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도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의 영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의 영들이 사라지게 하시사 진리이시고 길이요 생명이 되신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의 여정길을 맡기며 나가는 믿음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날마다 붙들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